안녕하세요. 어, 어. 영상 길이가 짧다 그래서 다시 한번 조금만 길게 찍어보려고 합니다. 청소년께서 일어나서 손 씻고 밥 먹고 샤워하고 수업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는데요. 잘하고 있습니다. 괜찮습니다. 학교 다닐 때 열나 했잖아요. 조금만 여유 부리죠 뭐. 이게 샐러드가 김치볶음밥 옆에 하니까 진짜 상큼해요. 케일이랑 옥수수, 콘이랑 치킨무 남은 거 그냥 처분합니다. 이거 양파, 예, 배민에서 주문하고 남은 것들 넣어놨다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고요. 네, 덕분에 삽니다. 매콤하네요. 요즘에 근데 담백한 게 제일 땡기더라고요. 한국 사람들은 매콤한 거 잘 먹잖아요. 오늘은 정신 차리고 책을 좀 읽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노래만 들은 것 같아서요. 경제 이야기, 그게 가장 땡기는데요. 어, 진짜 맛있네요. 아, 몇 분이면 될까요? 음, 삼 분에서 오 분 정도가 딱 좋은, 그냥 그 정도가 그나마 좀 부담이 덜하던데요. 모두들 뭐 드세요? 아까 팟타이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너무 밥만 먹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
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드십시다. 고맙습니다. 안녕.